양적 검사는 통과를 한 거지, 그게. 근데 질적인 문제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예 근희쌤은 합쳐서 아까 몇이었어? 합쳐서 팔 점 오였죠. 그러면은 근희 선생님은 얘는 양적 검사를 통과를 못했고 얘는 양적 검사를 통과를 했지만 결국엔 얘가 양적 검사가 모자라니까 전체에서 움직임이 덜 나오는 양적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죠? 이건 이해가 되시죠? 당연히 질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처럼 선생님이 아까 허리 몇, 몇? 팔 센티미터가 <laughs> 움직였는데 근데 등에서는 사 센티미터 정도가 <laughs> 움직였어요. 그럼 지금 보면은 얘는 거의 여기에 가깝고 얘는 이거를 너무 밑도는 결과죠.
넘어서.
그치? 그러면은 합쳐서 십이 센티미터니까 당연히 양적 검사는 음, 통과이지만 이 사람의 질이 좋다고 얘기를 하기에는 좀 어려운 거죠. 그죠? 그러면은 요런 분들은 이제 뭔가 몸을 숙이거나 할 때 항상 허리를 되게 과하게 많이 숙이면서 하는 패턴들의 움직임이 생겨진다라든지, 그러니까 요런 분들은 고관절의 가동성이 조금 뭐 안 좋을 수도 있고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하거나 타이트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허리에서의 굴곡 움직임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결국에는 나중에 어, 허리 영역에 이슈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아, 많이 움직여요.
너무 많이 움직이게 되면. 그렇죠. 왜냐면 요추 굴곡이 계속 생긴다는 건 그만큼 디스크에 대한 압박도 전방으로 많이 생겨지고 그럼 후방으로 밀려나는 디스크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인대에 대한 얘기도 해줬지만 원래 오 센티미터 정도가 정상인 건데 팔 센티미터가 움직였어. 그럼 무슨 얘기야? 인대가 움직임을 그만큼 한 삼 센티미터를 지금 제한을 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척추뼈 사이에 안정성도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이 나오니까 무조건 좋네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너무 지금 과한 움직임을 하고 있는 건 양적 검사는 물론 통과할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약 오 센티미터 편차인 거죠. 그지? 이거를 모자라거나 이걸 너무 넘어선 건 다 문제가 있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그런 질적인 부분들까지 우리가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